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일 기아 타이거즈가 롯데전을 사 대 삼으로 패배하였습니다. 계속해서 키워드로 보는 기아 팬 반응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나성범, 오선우, 김석환 타순은 대체 누구 머리에서 나온 건지. 상대 투수 쉬는 이닝인가? 나성범, 오선우는 심각한 것 같네. 나성범 초구 딱 뭐냐? 나성범 진짜. 구 회 말 초구 딱 아웃은. 나성범은 진지하게 세무조사 받으세요. 나성범 진심 심하네. 마지막 타석은 공도 안 봄. 나성범, 김석환, 오선우 제발 이 타선 좀 바꿔라. 나성범, 오선우, 김석환 대체 언제까지 붙여놓을 거임? 나성범 요즘 부진 아쉽네. 오육칠 좀 먹게 해보셈. 나성범, 오선우, 김석환. 아, 내일부턴 지덤이 오니까 김석환 빠지려나? 타순 바꿔라. 나성범, 오선우, 김석환 이어지는 타선 진짜 미치겠음. 나성범 초구 딱 백오십억 반납. 나성범은 초구 딱 진짜 크크. 위즈덤을 나성범 이루타 때 쓰면 안됐냐? 나성범, 김석환, 오선우 진짜 헬막이네. 나성범, 오선우, 김석환 이 타순 요즘 진짜 레전드. 왜 칠 회 말 오선우 때 대타 안 쓰세요? 이사보다 무사 오선우 때 위즈덤 대타 쓰는 게 맞지 않나요? 그래야 위즈덤 타석이 한 번 더 주어질 확률이 높아지는데요. 어차피 대타로 한번 쓰고 대수비 넣을 게 아니라 일루 수비로 쓰실 거면 칠 회 말 선두타자 오선우 타석에 위즈덤 대타가 맞았다고 봅니다. 그래, 오선우 풀타임 처음이니까 참아야지. 참자 참아. 하다가도 떨공 스윙하면 존나 빡침. 또 그래, 수비 백리도 많이 쳤으니까. 한평 타이거즈 때 좋았으니까. 하다가도 삼진 먹으면 또 존나 빡침. 오선우도 쉼이 필요하던가. 삼 할 넘던 타율이 이 할 육 푼임. 그간 얼마나 삼진당한겨. 아거거. 좀 쉬게 해줍시다. 오선우랑 김석환 훈련 좀 더 시켜. 하위 타선이 점점 망해가잖아. 오선우는 왜 맨날 삼진임? 오선우는 언제 나감? 오선우 이 분 버튼. 오선우 영향력 제로. 오선우 김석환 진짜. 라인업 숨 막힌다. 상식상 어떤 주장이 구 회 말 첫 번째 타석에 초구를 치냐. 그리고 오선우 요즘 성적도 안 좋은데 계속 주전으로 왜 쓰는지 모르겠음. 오선우 좀 치아라. 선풍기 돌릴 때마다 존나 빡치네. 오선우 언제까지 그따구로 휘두를 거임. 총력전 같은 소리 하네. 제발 오선우 좀 내려라. 진심으로 요즘 오선우, 김석환 둘이 하는 게 뭐냐? 오선우 진짜 대처 못해도 쟤 말고 쓸 선수가 없는 게 짜증나네. 일 승 일 승이 중요한데 오선우 선수는 계속 선풍기만 돌리실 거예요? 그냥 쟤보단 김석환 쓰는 게 낫다고 봅니다. 오선우 이제 그만 보자. 딱 이 정도인 듯. 오선우 마킹한 지 이 주 됐는데 후회 중이다. 오선우 후루꾸도 슬슬 내려오고 김석환은 타석 먹이기도 아까울 정도의 타구질인데 오선우 얼굴 까반하냐. 삼진만 계속 처당하고 오늘 뭐하긴 했나? 오선우만 보면 그냥 시타 나온 것 같음. 김석환아. 희생플라이는 정말 소중하고 값진 거란다. 사회 때 김석환, 김태군 뭐했냐? 고종욱 빨리 콜업해서 김석환 대신 쓰고 일루 위즈덤 go go. 고종욱 올리리고 김석환 말고. 퍼플 스윙은 한 명으로 족하다고. 김태형 너무 잘했다. 언젠가 우리 선발 중 한 명이 될 거라 의심치 않는다. 파이팅! 김태형 고생 많았어. 기특해. 김태형 뽀짝해 잘했어. 김태형 선수 너무 기특하고 잘해주셨어요. 미래가 밝다. 김태형 수고했다. 아버지 혼자 야구해요? 아버지 많은 짐 줘서 죄송하고 오늘 김태형 너무 잘 던졌다. 다음 경기는 꼭 이기자. 김태형 잘했어.
김태형 선발로 잘 써보면 좋을 듯. 갑자기 올라와서 사 이닝 이 실점 정도면 오늘도 아버지 아니면 점수가 안 났어. 나머지 뭐해? 그리고 아기호랑이 성영탁 김태형 잘했어요. 기아타이거즈 남아서 특타해라. 김태형 좀 쓰자 이제 제발. 김도현 아프지 말고 김태형 잘했고 최형우 당신은 정말 최고예요. 김태형 잘했다. 급하게 나왔을 텐데 잘 막았어. 김태형 최고야, 고생했어. 김태형 백오십 원대먼데. 김태형 올라오기만 기다렸는데 최강야구부터 팬 됐어요. 갑자기 올라왔는데 잘해줘서 고맙고 다음엔 더 잘할 듯한 아기 호랑이. 김태형 아기 호랑이 쑥쑥 잘 크는 중. 아버지 회춘 중. 그 외에 다 모르겠습니다. 김태형 선수 오늘 너무 잘해준 것 같아요. 김도현 선수 아프지 마요. 태형이 갑자기 올라왔을 텐데도 기대 이상으로 잘해주더라. 태형 선수가 오늘 너무 든든했어요. 우리 주장님은 도대체 언제 쳐요? 태형 선수 오늘 급하게 올라왔는데 정말 잘해줬어요. 그리고 아버지 사랑합니다. 총력전이라는 단어 좀 버려요 감독님. 올해 험한 골 많이 보내. 삼중살 대박. 울태형이 씩씩하게 잘 던졌당 수고했어. 태형 선수 다음엔 선발로 멋진 경기할 수 있기를. 태형아 오늘 너무 잘했다. 구속도 많이 올랐더라. 고생했다. 태형이 갑자기 일찍 나와서 놀랐을 텐데 너무 수고했어. 기특해. 도현 아프지 마라 제발. 태형이도 잘 뿌려졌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태형이 밥 많이 먹어라. 나머지는 알아서 해라. 태형이 화이팅. 완전 잘했다. 최형우, 박찬호, 김선빈 당신들밖에 몰라요. 태형이도 수고했다. 고생했어요. 태형 선수 갑자기 올라왔을 텐데 잘했어요. 다들 힘내주세요. 여긴 공사 년생이랑 공육 년생만 야구하나요? 태형아 너 아니었음 실점이 얼마나 됐을지 감히 상상할 수 없어. 도현 선수 큰 부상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태형 선수 오늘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선발 일 회만 하고 내려갔는데 저 정도면 뭐. 태형아 수고했다. 진심 타순 조정 언제 할 거임? 며칠째 육, 칠 번에서 그냥 아카주고 시작하는데 복붙 라인업 지긋지긋. 오늘 득점도 최형우, 홈런 말고는 전혀 없잖아요. 그리고 혹시 매 경기 병살 쳐야 하는 규칙 있나요? 최형우, 전구단 상대 홈런 축하해요. 우리에겐 최형우 말곤 없다. 최형우는 쓰리런 기아는 런. 최형우 아니었으면 삼 대 영. 최형우 없으면 영 점. 최형우가 기아의 미래다. 최형우만 야구하나요? 최형우 없으면 기아는 존나 망하겠다. 몇 년째 최형우 자리 들어갈 사람을 못 찾고 백오십억은 초구 딱 이러고 앉아있고 기대도 안 했는데 자꾸 이딴 경기력 보여줄 거면 너네도 기대하라고 하지 마라. 그런 말하고 다시 경기 보면 또 짐. 한 가지만 해라. 최형우 아니면 기아야구 보는 이유 없다. 최형우, 박찬호 제외하면 사람이 없음. 최형우 전 구단 상대로 홈런 축하해. 김도현 선수 큰일 아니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아버지 최형우 선수 진짜 오늘 홈런짱. 멋지당. 최형우 홈런으로 점수라도 나서 다행이었지. 아니었으면 영 점으로 상대팀 연패 끊어주고. 이범호는 지는 투수 출신 아니었으니 투수가 귀한지도 몰라. 근데 황동하를 일 군 올려서 일 이닝 던지게 하겠다고? 미쳤니? 최형우 선수 사 타수 이 안타 삼 타점 일 홈런 일 득점.
이건 칭찬하고 싶은데 최형우 없을 미래가 너무 암울하다. 앞이 보이지가 않아. 팀을 위한 백억 이상 파는 최형우 말고는 없다. 출장수 경기력 최형우 말고 화 제대로 해주는 선수가 얼마나 있을까 진짜. 화끈하게 구 위로 내려가면 안됨? 그리고 감독 경질 좀 하고 진지하게 선수들 갈아서 육에서 팔 위 할 바엔 그냥 구 위하고 드래프트나 챙겨야지. 경기력 심각해서 가을 야구 희망도 안 보임. 좋다, 구 위를 향해서 가자. 구 위를 향하여. 구 위 그냥 빨리 가주세요. 그냥 구 위 받고 범씨 보내자. 응? 이 팀 왜 필승조가 연투하나요? 감독 임기 지켜주려고 그러나요? 내년에 투수 없으면 적당히 중간에 도망치려고 그러나? 올 시즌 마지막으로 바라는 건 제발 구 위 해라. 이 정도면 감독 본인이 쪽팔려서 나가겠지. 정상적인 사람이면. 구 위 싸움하는 감독이 왜 신인 성영탁은 그렇게 굴리는 건가요? 신인이 불펜 칠십사 이닝을 넘었어요. 희망 고문하지 말고 그냥 구 위로 내려가자. 선수들은 최선을 다했으니 됐고 팬들은 구 위를 향해 가니 또 좋고 그냥 신인들 보고 싶다. 어차피 팔 위 아니면 구 위일 텐데. 계약직으로 있으면서 기아 타이거즈를 망치고 신인을 망치고 유망주를 망침 이범호랑 그의 사단들 사라지세요. 가을도 못 가는데 내년도 어려울 정도로 핵심 투수 줄부상이라니. 주전 야수는 고령하고 이게 뭡니까 기아. 선발 투수는 투수대로 다 아프고 수술하고 불펜은 죄다 갈리고 이건 뭐 가을 야구도 못 가는데 남는 장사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님 크크. 가을 야구 포기 안 한다며. 플롭 일정 나왔던데 기아 혼자 시월에 가을 야구 하나요? 아니 가을에 야구 보고 싶다겨. 크크 오늘 이기면 오, 육, 칠 위 다 지고 가을 희망의 불신데. 어휴 기대한 내가 바보지.